안녕하세요, 쭈네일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손하는 거 영상 한번 찍어봤어요. 별거 아닌데 그래도 한번 같이 볼까요? 일단은 베이스 젤 꼼꼼히 발라줍니다. 엣지까지 꼼꼼히 잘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골라놓은 컬러를 꼼꼼하게 발라줘요. 사이드까지 꼼꼼하게요. 색깔에 따라 브랜드에 따라 발색이 조금씩 다른 편인데 좀 묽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바르는 편이에요. 얇게 얇게. One coat 할 때는 바를 범위를 정해준다는 느낌으로 발색이 잘 안 나와도 되니까 꼼꼼히 발라주고, two coat 할 때는 이제 색깔을 어느 정도 낸다는 느낌으로 양을 적당히 떠서 발라주시면 돼요. Two coat으로 마무리가 안 되면 3 coat으로 해서 조금 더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면 되고요. 이번 달 컬러로 전체 full coat를 했는데 진짜 귀엽고 예쁘죠? 그리고 아이즈미 글리터로 엄지에는 컬러를 깔고 위에 글리터를 올려줬어요. 입자가 크고 알록달록해서 그런지 밝은 컬러 위에 올리니까 훨씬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중지에는 미경화 남는 top gel을 발라주고 그 위에 홀로그램을 조금씩 장식을 해줬어요. 클리어 젤로 해도 되는데 그냥 저는 옆에 top gel이 있어서 top gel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검지에는 필름 전용 젤을 바른 다음에 30초 큐어하고 미경화를 닦아줘요. 그러면 필름을 붙일 부분만 반짝거리거든요. 그럼 그 위에 필름을 살짝 눌러서 꼭꼭 눌러준 다음에 떼어내면 아까 그 바른 부분만 필름이 붙게 돼요. 다음 네 번째 손가락에는 똑같이 미경화 남는 top gel을 바른 다음에 귀여운 홀로그램, 귀여운 꽃을 한 송이 올려줬어요. 위로도 올려보고 아래도 올려보고 원하는 위치에 맞춰가지고 고정시키면 돼요. 역시 꽃은 가운데 오는 게 귀여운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알록달록하고 너무 귀엽죠? 짧은 손톱에는 저렇게 귀여운 풀꽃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top gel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홀로그램이 두께감이 조금 있거나 울퉁불퉁하면 top gel 바르기 전에 클리어 젤로 마무리를 한 다음에 top gel로 마무리를 해주면 훨씬 더 매끄럽게 완성이 돼요. 다음에도 더 예쁜 아트로 찾아올게요. 안녕!